밤하늘의 별처럼 수많은 무대들이 지나갔지만 그 어느 때보다도 강렬하고 잊을 수 없는 한순간이 있었다. 그날 케이비비엘 가요 무대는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의 한 장면을 넘어 한편의 웅장한 서사시가 펼쳐지는 무대가 되었다. 마치 운명의 장난처럼 준비된 이 순간은 오랜 세월 쌓인 전통과 현대의 감성이 극적으로 충돌하며 우리 모두의 심장을 울렸다. 순백의 슈트를 몸에 두른 김용빈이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 붉게 물든 스포트라이트와 함께 그의 눈빛에서 수많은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그 눈빛은 단순한 열정이 아닌 평생을 담아온 인생의 고비와 슬픔, 그리고 소망의 결정체처럼 빛나고 있었다. 스튜디오 전체가 숨을 죽인 채 그를 바라보는 가운데 시간은 잠시 멈춘 듯 했다. 무대 위에 그의 존재는 단순한 연주자가 아닌 우리 모두의 삶에 깊은 울림을 주는 인생의 전설 그 자체였다. 무대 뒤편을 스치는 대형 스크린이 잠시 멈추고 음향 장비에서 흘러나오는 잡음마저도 마치 극적인 연출의 일부처럼 보였다. 기술적 결함이라기보다도 그 순간조차도 김용빈의 강렬한 에너지에 한없이 압도당한 기계들의 반응 같았다. 그러나 그 어떤 장애물도 그의 진심 앞에는 무력했다. 스태프들이 빠르게 문제를 해결하며 긴장을 늦추지 못하는 사이 관객들은 이미 눈물과 박수갈채로 그를 응원하고 있었다. 김용빈은 마치 인생의 무게를 단숨에 내려놓은 듯 한 걸음 한 걸음 무대를 채워나갔다. 그의 목소리는 서서히 그러나 확실하게 무대를 가득 채우며 점차 깊어지는 감정의 굴레 속으로 우리를 끌어들였다. 그 목소리는 어린 시절부터 품어온 아픈 기억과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넘어서 사랑과 감사, 그리고 삶의 모든 감정을 응축한 한편의 서사시처럼 울려 퍼졌다. 그의 첫 소절이 울려 퍼질 때 관객들의 눈가에 맺힌 눈물은 단순한 감동을 넘어 오랜 세월 잊고 지냈던 추억과 슬픔, 그리고 치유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 같았다. 그 순간 무대 위에 설치된 조명과 카메라가 하나가 되어 그의 미세한 감정의 변화까지도 놓치지 않고 담아냈다. 적막했던 스튜디오에는 오직 김용빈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그에 대한 경의와 감동이 퍼져나갔다. 관객들은 마치 한 편의 영화 속 주인공이 되어 자신의 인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는 듯한 느낌을 받았다. 눈물 한 방울, 한 방울이 모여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흘러내리며 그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인생의 한 페이지가 되었다. 그리고 그때 스튜디오 한켠에서 관객들의 시선을 사로잡은 인물이 있었다. 사십 년 동안 수많은 무대를 이끌어온 전설의 엠씨, 김동건이었다. 그는 평소 철벽 같은 모습으로 많은 이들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주었지만 이날 무대에서는 그의 눈가에 슬픔과 감동이 고스란히 드러나고 말았다.
몇십 년 동안 묵묵히 이 프로그램을 지켜온 그가 오랜 세월 동안 숨겨왔던 감정을 드러내며 눈물을 흘리는 모습은 그야말로 역사적인 순간이었다. 그의 한마디 한마디는 오랜 시간 동안 쌓인 경험과 진심이 함께 녹아들어 있었고 이 눈물 한 방울은 평생 기억될 감동의 상징으로 남았다. 김용빈은 인터뷰에서 이 무대는 제가 살아온 인생의 모든 순간들을 담아낸 노래입니다. 아버지와 함께한 추억, 지나간 시간의 아픔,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미래에 대한 희망. 오늘 이 자리는 저 혼자가 아닌 저를 지켜봐 주신 모든 분들과 함께한 순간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관객들에게 진심을 전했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오랜 세월 쌓인 감정의 무게가 실려 있었고 그 무게는 스튜디오 전체를 감싸 안으며 강렬한 울림을 선사했다. 그날 무대는 단순히 한 편의 공연이 아닌 한 시대의 결말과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전환점이 되었다. 그 장면은 평생 잊지 못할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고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김용빈 무대, 눈물의 김동건, 인생을 노래한 순간 등의 감탄사가 끊이지 않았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속 깊은 곳까지 파고드는 그의 노래는 관객들에게 그저 듣는 음악이 아니라 자신의 인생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만들 정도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무대가 끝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스튜디오를 떠나는 관객들은 발걸음을 멈추며 그 순간을 곱씹었다. 어떤 이는 오랜 시간 감추어왔던 아픔과 추억을 다시 마주하며 눈물을 흘렸고 또 다른 이는 깊은 감동에 잠시 말을 잃었다. 그날의 무대는 단 한 번의 이벤트로 끝나지 않았다. 그 순간들은 각자의 인생 속에 깊은 울림으로 남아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을 전설이 되리라는 확신을 심어주었다. 김용빈의 무대는 오늘날 우리에게 음악이 단순한 소리 이상의 무언임을 상기시켜 주었다. 그것은 인생의 이야기, 감정의 기록, 그리고 수많은 기억들을 한데 모아 한편의 극적인 서사를 완성해 나가는 마법과도 같은 순간이었다. 그의 노래는 슬픔과 감동, 그리고 감사와 사랑이 뒤섞인 다채로운 색채로 가득 찬 무대 위에서 청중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꿈을 선물해 주었다. 이처럼 오늘의 무대는 사십 년간 이어져 온 가요 무대의 전통을 뒤흔들며 동시에 앞으로 다가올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김용빈의 절제되면서도 폭발적인 감정 표현과 김동건 엠씨가 흘린 눈물은 우리 모두에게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었다. 그들의 눈빛과 목소리, 그리고 한순간의 정적 속에 숨겨진 진심은 우리 각자의 마음 깊은 곳에 자욱이 자리 잡으며 오랜 기억으로 남을 것이다. 우리는 오늘 무대 위에서 펼쳐진 그 짧은 십 분 동안 인생의 무게를 다시 느꼈고 그 속에서 우리가 잊고 있던 수많은 감정들을 다시 한번 되새겼다. 한 번의 공연이 이렇게 강렬한 울림과 감동을 선사할 수 있다는 사실은 음악과 예술이 우리 삶에 얼마나 큰 힘과 위안을 주는지를 증명해 주었다.
오늘의 이 순간은 단지 한 편의 쇼가 아니라 평생을 잊지 못할 인생의 한 페이지로서 우리 모두의 기억 속에 영원히 새겨질 것이다. 이제 우리는 다시 한번 다짐한다. 앞으로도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그 순간의 감동을 잊지 않고 서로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살아가겠다고. 그리고 그 감동의 기억은 다시 또 다른 전설적인 무대를 통해 우리 모두에게 전달될 것이다. 김용빈의 목소리와 김동건의 눈물, 그리고 그날의 환상적인 무대는 앞으로도 우리를 웃게 하고 울게 하며 인생의 소중한 이야기를 전해줄 것이다.